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맛있게 참치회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참치회 먹을 때 함께하면 좋을 사조김도 챙겨주셨고요. 락교와 초생강 세트, 그리고 와사비와 회소스 세트도 함께 넣어주셨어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 참다랑어 대뱃살 한번 보실래요? 녹지 않게 꼼꼼하게 배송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신선하게 배송되어 왔답니다. 참다랑어 대뱃살 이백 그램이에요. 가격은 이만 원이라서 혜자스럽더라고요. 사조 시푸드는 위생적이고 안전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국내외 다양한 인증을 획득하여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치회는 포장을 벗겨낸 뒤 흐르는 물에 가볍게 표면을 닦아 불순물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이십에서 이십오 도의 미지근한 물 일 리터에 소금 두 큰술을 넣고 녹여주세요. 그 다음 가볍게 표면을 닦아낸 소금물을 참치를 이 분간 담가줍니다. 겨울철에는 삼 분 정도 해동하시면 된다네요. 이 분이 지난 참치는 키친타올이나 마른 행주 혹은 해동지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해동지에 싸서 덩어리째 냉장실에서 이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숙성한 후 원하는 크기로 썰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참치에는 두뇌 발달에 큰 도움을 주는 디에이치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아미노산이 풍부해 아이들의 성장 발육을 촉진시켜준다고 해요. 선명한 붉은색을 띠고 손으로 구부려 살짝 휘어지는 정도가 먹기 좋은 해동 상태라고 합니다. 신랑이 전날 과음을 해서 맥주와 함께 드시고 싶다네요. 함께 넣어주신 사조김에 참치회 하나 올리고 와사비를 조금 얹어준 뒤 간장에 콕 찍어 드시면 되는데요. 역시 참치는 뱃살이 진리입니다. 마블링이 너무 풍부해 입안에 넣었을 때 녹아내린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대뱃살. 이렇게 맛있는 부위를 고급 일식집이 아닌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니 너무 좋네요. 무순도 있으면 함께하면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